할렐루야, <clears throat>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오늘 읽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오늘 본문에서 나오고 있고, 또한 오늘 본문 후반부에는 마르다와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 선한 사마리아 비유라는 그 비유가 어디서부터 비롯됐는가? 한 율법 교사가 이십오 절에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어, 이분의 이, 이, 이분에게 어, 이분이 어떤 분인가, 당신이 어떤 분인가, 어, 진짜 메시아인가, 혹은 당신이 얼마나 대단하냐, 당신의 가르침이 얼마나 탁월하냐, 그걸 이제 시험하려고 질문한 거죠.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아, 당신의 가르침이 어떠합니까? 라고 질문을 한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시냐면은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아, 그러니까 대답을 합니다. 율법 교사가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신명기 쉐마 말씀하고 레위기 십구 장의 이웃사랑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어, 대답을 상당히 잘했어요. 여러분, 이 대답이 그, 그 상황에서 즉석에서 탁 튀어나올 정도라면은 이 율법 교사는 그냥 이, 좀 표현이 그렇지만 사자가 아니라 아, 진짜 율법을 제대로 연구한 아주 탁월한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시냐면은 네 대답이 옳도다. 아, 옳다. 이 옳은 대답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 하신 말씀이 이것을 행하라. 아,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자, 영생에 대해서 저희는 영생을 아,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천국을 가는, 내지는 조금 더 신앙의 구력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예수님을 믿고 죽어서 천국 갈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는, 그걸 이제 영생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맞습니다. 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생에도 여러 측면이 있죠. 그 측면들을 하나하나 찬찬히 살피시고 이해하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믿음, 영생을 믿음으로써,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영생을 얻는 것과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과 그리고 그의 아들 예수님을 아는 것, 암, 아는 것이 또 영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믿는 것도 영생이고 아는 것도 영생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서는 우리가 믿는 것과 아는 일에 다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돼야 돼요. 근데 여기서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영생을 이제 믿음에 대한 것도 중요하고 아는 것도 영생인데, 오늘은 행하는 것, 그러면은 행하면 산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믿음, 아는 것과 행함, 이 세 가지가 다 충족되어야 합니까? 맞아요. 그게 영생의 여러 측면, 영생을 얻는, 그리고 영생을 살아가는 삶의 이 세 가지 측면이 다 있어야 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는 것만, 네 대답이 옳도다, 잘 알았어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알고 있는 것을 행하라. 아, 그러면은 저희 이런 마음이 들어요. 아, 목사님, 저희 뭐 설교도 듣고 성경 공부도 하고 이것저것 하는데 행하는 건 많이 부족한데 그러면 영생을 못 얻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려는 분이시지 영생을 못 얻게 하게 인간한테 막 역사상 뭐 한두 명 정도한테 영생을 베푸시려고 막 길을 막 어렵게 만드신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어렵지 않아요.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을 믿는, 어, 예수님을 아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 이거 어려운 것 같은데 가장 쉽고 가장 좋고 가장 정확한 어, 방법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성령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어, 아, 그치, 예수님 그런 분이지 알고, 아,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렇게 행해야 되는 것이 거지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오시면은 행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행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행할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소원함, 갈망함, 나의 관심사, 관심, 나의 경향성, 이게 송두리째 바뀌는 거예요. 이게 회심이라고 합니다. 관심사가 바뀌는 거예요. 주님께로, 주님께 내 관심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구하는 것, 성령 충만을 구하는 것은요, 때로는 오늘은 성령 충만, 아, 어제 구했으니까 오늘은 안 구해도 되지, 아, 어제는 기도 많이 했으니까 오늘 안 해도 되지가 아니라, 성령 충만은요, 그리스도인이 이 살아갈 수 있는 필승 전략입니다. 필승 전략. 성령 충만이 아니고서는 이것을 행할 수도 없고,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알 수도 없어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도 없습니다. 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 성령님이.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이 우리가 하려고 하면 이거 괴롭거든요. 영생에 이르기 위해서 보리수나무 밑으로 들어가서 가부좌 틀고 득도해야 돼요. 깨달음과 해탈을 얻어도 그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인생이 그냥 고난만 보이고 인생의 그 고통만 보이는 거예요. 고통만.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년 수행하면서 아, 인생은 고해로다, 어떤 사람은 오 년, 십 년 수행하면서 그 사성제에 대해서 깨닫게 돼요. 아니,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아니, 그런데요, 하루만, 하루라도 성령, 오늘 단 하루지만 성령님이 나에게 임하시면은 주님을 알게 되고 주님을 믿게 되고 주님을 위하여 살게 되고 행하기로 결단이 일어납니다. 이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시간이 오 년, 십 년 필요한 게 아니라 주님을 만나는 것이 필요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행해라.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 그거 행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이십구 절에 예수께 여, 여쭙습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왜 옳게 보이려고 한 질문이 이웃이 누굽니까? 라는 질문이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대답 옳다 하니까 약간 이렇게 어깨가 으쓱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는 것은 그럼 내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 실천하려고 합니다. 근데 내 이웃의 범위가 궁금하다는 거예요. 이거 왜 궁금했을까요? 여러분, 유대인들에게는 이웃의 범위가 있습니다. 이웃의 범위가 있어요. 여기까지는 내 이웃이고 저기서부터 내 이웃이 아니다. 가장 이, 이, 이 율법 교사가 이웃의 범위를 최대로 확장했을 때가 어디냐? 유대 민족이에요. 유대 민족. 유, 자신이 그 마음의 그릇을 확 넓히는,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서 행할 수, 어, 행하는 그 율법 안에서의 보장되는 그 이웃의 범위가 유대 민족, 즉 동족입니다. 동족. 그 안에서 어, 행하면 되는데 내 이웃이 누구냐? 내가 이웃 사랑할 거예요. 그거 좋습니다. 내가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네 이웃이 누굽니까? 하니까 예수님이 그때 들려주신 이야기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보시면 삼십 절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자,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갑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예, 이 원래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 내려간 사람들이 왕왕 있었습니다. 거리가 대략 한 삼십 킬로미터가 되죠. 삼십 킬로미터가 되는데 이 강도도 많고 이 매복할 수 있는 그런 지형적 요소가 있기 때문에 강도, 뭐 약탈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흥미로운 것은 아, 이 예루살렘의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거주하는데 이 예루살렘에 거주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어디 거주했냐? 여리고에 많이 거주했습니다. 그래서 여리 저희도 그렇죠. 서울 집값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경기도에 거주하잖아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강원도 그 접경 지, 지대까지도 밀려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예루살렘에 거주하기 힘드니까 여리고 이 위성도시쯤 이 서울을 이 예루살렘을 어, 일은 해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거리 여리고입니다. 여리고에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꽤 많이 살았어요. 그리고 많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 내려가는 강도 만나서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다. 삼십일 절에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어, 삼십이 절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걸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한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아, 여러분, 이 제사장과 레위인이 피하여 지나갑니다. 이거 옳은 건가요? 이거 잘못한 건가요? 이거 옳은 행동이에요. 옳은 행동. 왜 옳은 행동이죠? 레위법에, 레위기법에 그렇잖아요. 시체를 만진 자는 부정하리니 이레 동안 부정하리라. 칠 일 동안 부정하리라. 여러분, 제사장과 레위인은요, 시체를 접촉하면 안 됩니다. 이 부정한 거예요. 이미 죽음이 그 몸에, 죽음이 그 몸에 이미 있기 때문에 모든 게 제가 접촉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시체를 만지는 순간 그 이레 동안 부정합니다. 그럼 뭘 못하죠? 그렇죠. 예루살렘에서 일을 못하잖아요. 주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 주님 안 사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마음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유대인 하도 막 많이 비난하지만 예루살렘 가서 이스라엘 가서 내지는 이 디아스포라 이 유대인들 보면요, 우리가 부끄러워질 정도예요. 정말 정말 기도 많이 하고 성경 사랑하고 이 직업을 포기하는 일들 비일비재합니다. 돈을 그냥 수천억을 벌었으니까 포기할 수 있겠네요. <laughs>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대학 교수도 그냥 포기하고 주님의 음성 듣고 예루살렘 가서 기도하는 사람, 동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메시아 재림을 두고 재림을 위하여 기도하는 유대인들도 많아요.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 중에서 유대인 아주 그냥 정통 가문인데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시 그런 그럴 의사가 주님이 갑자기 부르셔가지고 사직서 쓰고 우리가 막 예, 은퇴 어, 전역하고 이게 가능합니까? 이거 어려운 일이죠. 유대인들이 그게 비, 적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국가 자체가 그들이 성경 공부하는 토라를 공부할 수 있도록 국가에서 아예 지원금을 주는 거예요. 지원금을. 그러니까 그 아주 적은 지원금만 가지고 성경만 읽고 성경만 계속 가르칩니다. 정통 유대인들. 예, 하디쉬. 예, 그래서 이게 어, 진짜 주님을 사랑하거든요. 제사장 레위인들이 주님을 사랑해서 예루살렘에서 열심히 성전 봉사를 하고 내려가는데 시체를 보니까 아유, 어떡하냐. 근데 난 제사장이잖아.
난 레위인이잖아. 심지어 옷을 벗겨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누군지 어떻게 압니까? 이거 이방인일 수도 있잖아요. 의무가 없잖아요. 이웃에 대한 의무가 없어요. 섬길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 생각이 들겠지만, 아, 그리고 이 강도가 지금 내가 돕다가 갑자기 강도 나도 만나면 어떡하지? 뭐 오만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오만 생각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나쁜 일을 한 게 아니에요. 나쁘지 않아요. 율법 규정에 따라서 나는, 나는 제사장이니까, 나는 레위인이니까, 나는 괜찮으니까, 주님 나는 아니지요 하는 마음으로 피하여 지나갔다. 피하여 지나가되, 피한 겁니다. 이 사람이 죽은지 안 죽은지 어떻게 알아요? 왜냐하면 거의 죽었으니까 그냥 뻗은 상태로 움직이지 않고 있으니까 딱 봤을 때는 시체 같기도 하고 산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피하여 지나갑니다. 근데 사마리아 사람은 불쌍히 여겨서 상처를 부, 상처를 어, 싸맨 다음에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줍니다. 그러니까 하루를. 이 사람도 나름 일이 있었을 텐데. 그리고 한 삼십오 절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릅니다. 여러분, 데나리온 둘이면은 어, 데나리온 하나가 하루 품삯이죠. 그러니까 이틀치 임금을 주는 거예요. 적지 않은 임금입니다. 데나리온, 이 학자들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데나리온 하나가 이 일주일의 숙박비 정도 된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일주일의 숙박비니까 데나리온 하나가, 데나리온 둘은 이 주치의 숙박비를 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충분히 쉴 수 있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정도로 지불한 거예요. 그렇죠? 이 선을 행한 겁니다. 긍휼을 베푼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오 절 계속해서 읽습니다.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삼십육 절 예수님이 이 얘기를 하신 다음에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 너의 이웃이 누구냐? 나의 이웃이 누굽니까?가 아니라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은 누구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관점입니다. 내 기준에서 이웃 생각하면요, 요 관사 안에서 끝납니다, 이웃이. 그런데 예수님의 관점은 긍휼이 필요한 자의 기준에서 이웃이 누구냐는 거예요. 내가 그 내가 우리 관사 주민이 아니더라도 저기 서산 주민, 서산까지는 그럼 포함하더라도 저기 뭐 서산을 넘어 홍성, 뭐 예산까지 가, 가볼까요? 거기 누구 이게 힘든 걸 본 거예요. 근데 보, 보는데 우리가 피하여 지나가는 일들이 있잖아요. 저도 그럴 때 있습니다. 바쁠 때, 마음이 어려울 때, 그럴 때 이런 말씀 생각나기도 하는데, 그런 가서 또 뭐 말이라도 건네고 뭐 도울 수도 있으면 좋겠지만 어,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권유드립니다. 근데 아니 근데 이 우리의 내 이웃을 생각하면 범위가 요 정도인데 그 사람의 기준으로 해서 이웃은 누구냐? 긍휼을 베푼 사람이 이웃이 됩니다. 그렇잖아요. 진짜 이웃이 누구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대답이 삼십칠 절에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왜 이렇게 대답했을까요? 사마리아인이라고 얘기하고 싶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율법교사의 입장에 있어서는요, 이 율법교사의 입장에서는 가장 멀리해야 될 사람이 누구냐? 시체. 예, 이게 거의 죽음을 경험한 자, 아주 기, 많은 이 부정 가운데 거하는 자, 강도 만난 자도 이 사람과 너무 거리가 멀어요. 더 거리가 먼 건 누구냐? 사마리아인이에요. 열왕기 하 십칠 장에서 사마리아가 아수르로 말미암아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함락되죠. 몰락합니다. 그러면서 아수르의 정책이 무엇이었냐면은 아수르 주민들을 이주시켜서 사마리아에 거주하게 했습니다. 그때 사마리아 혼혈 정책이 일어나면서 그냥 피만 섞인 것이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우상들이 수입돼요. 그래서 열왕기 하 말씀에 보면은 제가 읽겠습니다. 사십일 절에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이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뭡니까? 주님을 경외하지만 우상도 동시에 섬기는 거예요. 종교 혼합이 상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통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쟤네들은 완전 제대로 못 믿는다. 쟤는, 예, 쟤는 주님 섬기는 거 아니다. 아주 그냥 배교하고 타락했다. 차라리 이방인이 이방인이지 얘네들은 여호와 야훼 신앙까지 타락시킨 자들이다. 경멸했어요. 이웃이 될 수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 딱 들고 와서 누구한테요? 율법교사한테요. 네가 경멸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됐다. 자비를 베푼 자다. 자비를 베푼 자비를 베푼 그 사람, 그 사람이 진정 이웃이 될 수 있다. 예수님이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하고 예수님께서 이 대화를 마무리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얘기가 나왔는데 예수님이 이웃 사랑의 전형적인 example, 예를 보여주시는 게 뭐냐? 긍휼을 베푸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웃의 범위는 규정이 아니라 긍휼이라는 것입니다. 이웃의 범위가 내가 할 수 있는 범위와 규정과 한계가 아니라 긍휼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그릇은 무엇이 결정하는가? 긍휼이 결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요, 주님은 긍휼히 여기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긍휼히 여기는 자를 주님이 긍휼히 여기셔요. 그게 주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마음이 이 온 우주 만물을 덮고도 남는 거예요. 긍휼이 그렇게 크신 거예요.
그 사람의 그릇, 그것은 긍휼의 그릇이다. 우리가 주변 사람을, 우리 주변 사람을 긍휼히 여길 수 있다면요, 그 사람의 그릇은 넓은 거예요. 더 많이 긍휼히 여길 수 있다. 더 넓은 거예요. 우리 부대를 긍휼히 여기고 기도할 수 있다. 우리 부대 사람들을, 이 부대, 이 서산, 이 해미 지역을 긍휼히 여길 수 있다. 그 부대 전체를 품을 수 있는 그릇이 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이 나라를 품을 수 있다. 긍휼히 여긴다. 그 그릇이 되는 거예요. 강도 만난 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강도 만난 자 중에 강, 강도 만난 자가 누굽니까? 마귀한테 영생 빼앗긴 사람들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을 사랑하고 돌보고 우리가 긍휼히 여기면서 섬길 때 주님께서 그 행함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풍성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이 마르다와 마리아 이야기가 남긴 했는데요. 잘 이렇게 좀 나누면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이웃 사랑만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마르다 마리아 이야기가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 다음 바로 붙습니다. 저는요, 이것이 이웃 사랑의 구체적인 예를 보여주신 다음에 하나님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그것은 주님의 발치에 앉아서 주님의 말씀을 듣는 이 마리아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르다는 봉사로 말미암아 마음이 분심, 마음이 분산됐어요. 근데 주님께서는 좋은 편을 택했으니 그것에 대하여 빼앗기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마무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죠. 사랑하는 서산기지교회 가족 여러분, 저희가 정말 이웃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나의 수준에 있어서 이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강도 만난 자의 기준에 있어서 주님이 긍휼히 여길 만한 그 대상의 기준에 있어서 내가 이웃이 될 수 있다라는 주님의 관점을 갖는 것뿐만 아니라 긍휼의 그릇을 넓혀갈 수 있는 긍휼의 사람들, 그리고 주님 앞, 주님의 발치 앞에 앉아서 주님을 사모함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마리아와 같이 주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그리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있어서 성장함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경험과 기준에 있어서 우리에게 이웃이 될 수 없는 자, 사마리아 사람, 그리고 강도 만나서 거의 죽게 된 시체와 같은 사람, 그 사람이 누군지 확인이 안 되는, 신분이 알 수 없지만 내가 당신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웃이 될 수 없다가 아니라 긍휼히 여겨야 할 때에 긍휼히 여길 수 있는 긍휼의 그릇이 넓은 이 서산기지교회의 모든 성도들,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긍휼의 그릇을 넓혀주시고 주님 사랑하는 데 있어서 주의 발치에 앉아 주의 말씀과 음성을 듣는, 주님을 사모하는, 주님께 두 눈을 고정하는 마리아와 같은 중심을 우리 가운데 부어.